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자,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이 에스이씨 소송코인이라고 하면서 어, 비웃음 많이 샀습니다. 자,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에스이씨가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받은 내부 승인을 끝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이제 뉴욕 증시에서 제이피 모건이 리플을 비밀리에 대규모 매집까지 하고 있다라는 보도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대놓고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대, 대상승 예상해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중국발 결제망 호재까지 겹치면서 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리플은요, 단순히 코인이 아닙니다. 스테이블 코인 결제망을 장악하면서 은행권의 인프라를 어, 확장시키고 있는 글로벌 코인이다. 게다가 국내에서는 다날이 서클, 리플 네트워크를 붙여서 국내 최초 통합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를 만든다라고 어떻게 했냐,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건 한국에서도 리플 기반 결제가 생활 속으로 들어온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은 리플 삼 달러 아래는 함정, 어, 진짜 랠리는 구월에 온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지금 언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중요한 것은 에스이씨의 규제입니다. 완전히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조정이 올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에스이씨의 규제가 어, 결국에는 앞으로 천천히 해제가 되면서 규제가 풀리면서 어, 이티에프 그리고 제이티, 제이피 모건, 중국발 호재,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까지 이런 퍼즐들이 맞추, 맞춰지면서 정말 구월에 대폭등의 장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십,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비트코인 천 달러일 때 조금만 살 걸 후회해 보신 적 있으시죠? 자, 지금이 리플이 그 순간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제가 정리해둔 리플 대세 시나리오 이티에프 승인 후 폭발 구간 자료까지 싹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까지도 남아있는 상황에 이 리플이 가격 펌핑을 시킨 다음에 대규모 lockup 해제를 통해서 가격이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완전 큰 하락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세력들이 가격을 올려놓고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엄청난 물량들이 풀리기 때문에 자, 이때 개미들은 뭐예요? 눌림목이다 라고 하면서 많은 상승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개미들은 이제 물리기 시작하고 사주기 시작하죠. 세력들은 이미 빠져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은 요렇게 당하지 말라고 제가 lockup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과 앞으로 이제 풀릴 호재들까지 싹 가져왔으니까요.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우리는 뭐 하면 된다? 매도를 하면 된다라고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참여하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 참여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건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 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